기도원의 삼행용사 시간을 흘려 요수가 그 세상을 떠났어요. 이스라엘은 사람들을 가난한 땅에서 풍요롭게 살았어요. 그들을 편안해 진짜 전하나님을멀리 하기 시작했어요. 나쁜 짓을 하면서 어워지도 않았답니다. 그들의 하나님이 명령도 지키지 않아서요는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이웃 나오는 사람들이 식을 모두 빼앗아 가게 하셨지요. 이디언 사람들은 돈받지곡 집과 양과 소까지 빼앗아 갔어요. 십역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기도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상수 굴에 파서 살아야 했어요. 그제야 그들은 잠에서 뉘우치기 시작했답니다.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했지요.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하나님은 기도하니 난 사람을 뽑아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하시려고 했어요. 어느 날기도온니 이디한 사람들에게 들킬까봐 몰래 빌 이삭을 뜨고 있을 때였어요. 하나님은 천사를 기도하는 게부르서요큰 용사여. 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할 것이다. 건축 놀란 기도는 천사가 말했어요. 저희 집안은 보잘것 없어요. 제가 어떻게 그런... 일하겠어요 기도우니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집안에 양털을 갖다 놓겠어요. 내일 양털 엄마 이슬에 젖고 땅바닥에 말라 있게 해 주세요. 그러면 믿을게요. 다음 날 아침 양털 엄마 이슬에 젖어 있고 땅바닥은 말라 있었답니다. 기도나 다시 하나 님께게 기도했어요. 이번엔 영토를 말라 있고 땅바닥만 이슬에 젖어 있게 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믿을게요. 다음날 아침 기도는 기도한 대로 되었었어요. 이제 기도는 용기가 생겼답니다. 하나님은 이기도온에게 미디언 사람들과 쌀 근사를 뽑으라고 하셨어요. 기드온은 하나님이 말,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을 이끌고 물가로 갔어요. 자 마음껏 물을 먹으시오. 어떤 사람들은 물에 얼굴을 담그고 먹었고 어떤 사람은 물을 손으로 어서 먹었어요. 기대운의 손으로 따서 먹은 사람들만 뽑았답니다 모든 3 0 0명이없어요 그들은 언제든지 재빨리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었지요. 그날 밤 기대운과 300명 군사는 적군이 있는 곳에 에었 썼어요. 그들은 동시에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깨뜨렸어요. 그럼 다음 항아 속에 숨겨뒀던 횃불을 휘두르지요. 적군은 깜짝 놀랐어요 그들은 언덕 속으로 달아나면서 자기 병기를 칼에 휘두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해서 기교원의 군사들은 승리를 거두게 되었답니다.